이게 짬바의 차이인 것 같아요. <laughs>
상상조차 못하는, 뭐 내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하는데 알고 보면 시도는 해볼 수 있는 영역들이 되게 많은 거야. 해야 되는데.
그쵸, 해야죠.
근데 실제로 하는 게 어렵긴 해.
짚어주시잖아요. 그게 제가 처음에 아, 이거 하면 되겠다라고 하지만 시작하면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리는 거예요. 특히 수정할 때 상패 수정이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처음 상품 하나 수정하는 거랑 두 개 수정, 세 개 수정, 네 개 수정마다 다르고 하나도 한 번 수정으로 끝나지 않잖아.
네.
상품 하나 올리면 상세 페이지 수정 한 100번 해야 돼.
100번 해야 돼.
이거는 꼭 구매 대행만이 아니라 실제 판매라는 걸 해가지고 잘 팔려면 이 작업들을 계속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이 작업을 안 하고 가만 한 번에 100% 완성되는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지? 불가능. 님 대기업인?
아니요.
삼성임? LG임?
삼성도 안 하면서.
애플임?
자기소개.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매대행을 1년째 하고 있는 랑랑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2월에 다낭 원정대 갔다가 그때부터 제노님 컨설팅 했던 효과가 갑자기 올라오면서 갑자기 주문이 늘어나서 CS도 많아지고 배송 주문도 많아지는 경험을 하게 되었는데요. 시급하게 AS가 필요해서 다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구매 대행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구매대행 시작하게 된 계기는 남들과 다르지 않고요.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성장하는 게 멈춰 있다는 기분이 되게 많이 들어서 좀 우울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직을 해야 되나 아니면 정말 내 걸 한번 도전해봐야 되나 하다가 이제 조금만 더 나이를 먹게 되면 그런 용기도 좀 사라질 것 같아서 늦지 않게 한번 도전해보자 해서 구매대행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구매 대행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
많은 사업 중에 하필이면 구매대행을 하게 된 이유는 아무래도 구매대행이란 것 자체가 그 당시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초기 진입이 그래도 쉬운 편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우선 재고를 가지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원래 제가 하던 일이 물류 쪽이기도 했고 전공이 또 중국어기도 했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좀 접목해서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물론 아니었지만 그런 <laughs> 이유 때문에 구매 대행을 한번 해보자라고 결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 후회는 없나요?
후회? 지금 현 시점에서는 후회는 안 하고 있고요. 후회를 하지 않는 이유는 제가 회사 다닐 때랑 계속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 회사 다닐 때 물론 구매대행 할 때보다 월급도 더 받고 규칙적인 생활도 하고 했긴 했지만 1년 동안 구매대행이란 걸 하면서 제 개인적인 실력이나 알 수 있는 그런 지식이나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졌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설령 제가 이게 안 돼서 다시 회사를 들어간다 하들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제 개인적으로 저를 더 잘할 수 있고 이 온라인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퇴사 전에 그때로 돌아가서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laughs> 퇴사하지 마라. <laughs> 일단 퇴사하지 말고 퇴사를 하고 싶거든 부업이라도 일단 구매대행이란 걸 한번 접해보고 이 일이 어느 정도의 강도인지 너가 정말 할 수 있는 분야인지 테스트를 하고 한번 넘어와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 1차 컨설팅을 신청할 시기에는 상황이 어땠어요?
그때 정말 무지성으로 상품 보는 눈 하나도 없이 그냥 등록을 해야 된다 해서 하루에 5개에서 적을 때는 3개씩 항상 등록을 하던 때였거든요. 등록 개수는 막 채워져 가고 있는 게 보이는데 오히려 상품 주문 개수는 늘어나지 않아서 하향세였어요. 그 당시에는. 제가 처음에 생각했을 때 이 정도 진행을 했으면 이 정도 결과가 나오겠다라고 생각하는 시점이었는데 결과가 안 나오다 보니까 좀 많이 우울하기도 하고 아, 이 구매대행이란 걸 계속 지속을 해야 되나 더 고민이 많았던 시점이었거든요. 근데 그 시점에 제노님 컨설팅을 하게 되어서 그 시점 이후로 계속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편집된 일부만 보잖아요. 근데 내가 직접 경험을 해보니까 어때요?
솔직히 저도 어쨌든 보잖아요. 제가 나왔던 것도 보고 다른 분들이 나온 것도 보고 했지만 유튜브에 나오는 부분은 정말 일부분이고 <laughs> 그 보여지지 않는 부분의 꿀팁들은 이렇게 직접 대면에서 제노님이 짚어주시는 부분들이 훨씬 훨씬 많거든요. 비율로 따졌을 때 유튜브에 노출되는 부분은 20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뒤에 정말 정보가 되는 부분은 이제 저만 할 수 있죠.
지금 결혼 준비로 되게 바쁘시잖아요.
<laughs> 네. 물론 결혼도 인생 일대 정말 중요한 일이지만 컨설팅도 결혼식만큼이나 <laughs> 중요하다는 거를 1차 때 한번 느껴봤으니까 2차 이 기회 놓칠 수 없죠. 물론 제가 이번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못하고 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명불수하고 오게 된 거는 이 기회가 그만큼 소중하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무리해서라도 왔습니다.
다낭 원정대도 가셨었잖아요.
네.
그 3주 동안 만든 그 습관이 혹시 또 도움이 됐나요?
그 습관을 실토를 드리자면 최근에는 진짜 바빠서 그거를 못 지켰거든요. 근데 그 전까지는 너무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항상 매일이 약간 하루살이 같이 살고 있었거든요. 매일 소싱을 하고 그 소싱한 걸 편집을 해서. 근데 이렇게 살다 보니까 삶의 만족도가 진짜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물론 구매 대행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 그 목표도 있긴 하지만 저의 그 삶도 중요하잖아요. 다른 구매 대행 이후의 삶. 근데 그게 완전히 사라지는 경험을 하면서 그러면서 좀 더 우울했던 것 같거든요.
매출은 안 나지. 그러니까 두 마리 토끼를 다 놓치는 느낌인 거예요. 하나라도 제대로 잡아야 되는데. 근데 제노님의 그 루틴대로 제가 다낭에서 한번 살아봤잖아요. 그거를 해보니까 시간이 생겨요. 그걸 안 했을 때는 매일매일이 조금 전쟁같이 지나갔는데 그 첫 주에는 조금 힘들었지만 두 번째 주가 생기니까 딱 일주일만 참으니까 제 개인 시간이 조금 생기는 거예요. 아, 이때 진짜 일을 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구나. 그 부분을 느꼈어요.
궁금하셨던 점들이 많이 풀렸나요?
네, 사실 오늘 질문 드리고 싶었던 게 많았는데 제가 입 밖으로 꺼내기 전에 제노님이 <laughs> 다 짚어주셔서 제가 직접 질문하진 않았지만 가려운 곳은 다 긁어진 것 같습니다.
이 미션을 달성하기 위한 나의 목표 혹은 각오?
2차도 미미하지만 지금 기회를 주셔서 이렇게 하게 되었잖아요. 또 3차에 기회를 주신다면 더 지금보다 열심히 하고 정말 이번에는 결혼식 바쁜 거 진짜 다 끝나고 나면 제가 온전하게 일에 집중할 수 있으니까 제 스스로 타협하지 않고 짚어주신 부분들 최대한 다 흡수하려고 노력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했어요.
이제 두 사람 비로소 어른이 돼서 세상 밖으로 나갑니다. 사랑의 마음을 담아 힘찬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진발! 이상으로 전통 사자배가의 혼인.